연애를 안 하는 건 아니고 못 하는 거죠.
못하는 거죠.
예.
진짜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죠.
진짜 공부만 한다? 그런 거? 네, 근데 진짜 노는 애들도 진짜 많고 애들 다 텐션이 높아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아니 뭐
그게 편견인 것 같고.
또 놀 줄 모른다라든지 아니면 전교 1등만 온다 이런 것도 편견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딱히 특별하게 많이 듣는 말은 없는데 그냥 이제 저는 이제 양수랑 반대로 뭐 주변 가족, 친척, 친구들 중에 뭐 의학 쪽에 관련된 직업을 가진 분들이 한 명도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제 인생 편내 약간 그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 들어와서 보니까 딱히 핀 것 같지도 않아요. 네, 되게 험난한 길이 앞으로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 제 친구들도 그렇고 아무래도 그러니까 20대 초반에 그 대학생들은 이제 아무래도 병역 문제가 아무래도 좀 주된 관심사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군대 나중에 가니까 좋겠다 이런 식의 얘기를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부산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과 진학 전에 예과를 다니면서 그냥 기본적인 거를 배우는데 그냥 금요일마다 양산 캠퍼스 가서 전공을 배워요. 그래서 그냥 아직은 많이 어렵진 않지만 되게 기본적인 생물? 뭔가 생물 그런 거?
생물하고 단어, 의학 단어하고 생물
네. 의학 용어를 배우고 2학년 때 조금 본과 들어가기 직전에 조금 여러 가지를 배우고 본과 가서는 이제 <laughs> 공부하고 시험 치고 공부하고 시험 치고의 반복인 것 같아요.
예과에서는 이제 크게 막 전공에 대해서 막 배운다는 느낌은 없고 이제 생물 관련 해부학에 대해서만 배우고 이제 본과 가면은 해부학, 이제 해부 실습을 시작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좀 전문적인 지식을 배우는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맨날 놀고 뭐 예, 그게 상상했던 거에서
너무 1학기 때 놀아서 <laughs> F를 받았어요.
그건 네, 어쨌든 그랬습니다.
딱히 그렇게 특별한 생각이나 기대 같은 건 없었고요. 그냥 다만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막상 부딪혀 보니까 어렵기도 어렵지만 나름 재밌더라고요. 전공 공부가 해보니까. 그래서 뭐 심장이 뛰더라도 우리 사람들한테는 되게 당연한 건데 그런 거에 원리라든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공부 같습니다.
부산 지역에선 저희가 이제 또 제일 잘 나가는 의예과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뭐 국립대란 점 빼고 부산대 굳이 와야 된다는 이유가 딱히 있는 것 같진 않고요. 근데 이제 부산 지역에서 사는 학생이라면은 의예과를 노려볼 때 부산대 의예과는 충분히 이제 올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도 부산까지 올 생각은 없었지만 그래도 이제 어떤 프로그램, 그러니까 예과 과정이라든지 본과 과정에 어떤 프로그램을 듣는 과정에서 좀 놀란 게 있었는데 MD 과정이라 그래서 꼭 의학이 아닌 다른 영역에 대해서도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인공지능이나 그런 컴퓨터에 관심이 있어서 MD 컴퓨터 아니면 이제 다른 쪽으로 MD 행정, MD 뭐 무슨 교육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부산대학교만이 가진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부산대학교 와야 되는 이유는 저희 학교가 특별히 이 친구처럼 이렇게 이쁜 애들이 많아가지고 오면은 예, 남자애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얘처럼 키 크고 잘생긴 애들도 많아가지고 네, 과팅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이렇게 아니 그다음 질문 주시면 돼요. 중이라. 그러니까 예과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장전에서 여기가 장전캠에서 계속 있고 매주 금요일마다 예과 1학년은 매주 금요일, 예과 2학년은 매주 목요일, 그리고 1학년에서 F를 받으면은 2학년 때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양산에 가가지고 전공 수업을 듣게 되고 본과에 진학하게 되면은 이제 그냥 양산에서만 쭉 수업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예과 때는 다른 타과 학생들이랑 같이 교양 수업 듣고 금요일에만 아니면 목요일에만 이렇게 전공 수업 들으러 양산에 갑니다.
저희 학번까지는 본과 1학년 이제 바로 진학, 그러니까 진급하자마자 7주의 시간 동안 해부 실습을 해요. 저희도 이제 앞으로 그렇게 할 예정이고, 근데 이제 내년 신입생부터는 예과 2학년 2학기 때 다른 학교들처럼 똑같이 그렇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편견이죠.
편견이라고, 네.
편견 완전 이제.
예. 저는 네. 그래도 나름 예체능 쪽으로도 관심 많고 운동이나 뭐 음악 쪽으로도 뭐 그렇게 못한다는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서 동기들 중에서도 되게 재능 있는 친구들도 많고 그래서 그건 되게 편견인 것 같아요. 제 형도 연극도 했었고 저도 이제 춤 준비하고 있고.
저희 공부만 하는 사람들도 물론 몇 명 있긴 있는데 말고 이렇게 뭐 축구부라든지 아니면은 그 밴드부 들어가서 보컬, 기타 아니면 밴드 치고 노래하는 애들도 있고 저기 건너편에 있는 애들만 해도 중창단이나 뭐 또 다른 동아리들 이렇게 과 동아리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다양하게 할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도 1학기 때는 뮤지컬 이제 같이 하면서 이게 되게 공부하는 애들이 오히려 더 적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
저도 관현악이랑 춤 동아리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거를 잘은 모르겠는데 아마 근위관으로도 가고 그리고 공보의라고 공중보건의로도 가고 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이건 나 아싸라서 하나도 모르. <laughs>
일단은 자사고 애들도 많고 일반고 애들도 많고 이제 민사고 같은 애들 있고 과고에서도 오는 편이고 비율은 똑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막, 아, 이런 자사고가 특목고가 많이 오는 전형이 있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과보다는 근데 그런 비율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사실 아싸여서 그런 건 잘 모릅니다 저는.
자사고 출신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자사고가 되게 많았고 특목고는 그러니까 특별할 정도로 많진 않아요. 대신에 그 저희 지금은 편입이라는 제도가 남아 있어서 이제 선배분들 같은 경우 과학고 졸업하고 카이스트나 다른 일반 스카이 졸업하고 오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연애를 안 하는 건 아니고 못 하는 거죠.
못하는 거죠.
예, 그거는. 그지?
어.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라 상대가 없어서 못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진짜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죠. 못 하는
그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게 뭐냐면은 혹시나 헤어지게 되면은 우리는 6년 최소 6년 동안 계속 붙어 있으니까는 헤어지게 되면 좀 껄끄러워질 수 있어서 그럴 것 같은데 아마 마무리를 아름다운 이별을 그런 게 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CC를 하더라도 괜찮지 않을까. 이게 유급을 안 당하면 선후배 사귀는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유급 안 당한다는 가정하에서 이제 같은 동기끼리는 조금 위험할 수는 있다.
그냥 과가 좀 폐쇄적인, 그러니까 저희끼리 이렇게 하는 게 많은 과라 가지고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는 것 같은데 CC는 근데 많은 것 같아요.
뭐 마음 가는 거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저는 해도 된다는 입장이고, 네, 솔직히 예과 2학년 선배들, 본과 선배들 보면은 CC가 상당히 많아요. 저희 뭐, 근데 솔직히 이제 예과 1학년 하다가 이제 헤어지면은 이제 병원에서까지 어떻게 길게는 10년 정도로 볼 수도 있는 사람이니까 서로 서로 아니면 상대방 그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 불편할 수도 있다는 점 때문에 이제 그거를 권유하진 않는 것 같은데 뭐 마음이 맞다면은 CC는 충분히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건 그냥 마음 먹기 나름인 것 같은데, 그 법의학 쪽으로 빠지는 사람도 있다고 들었고,
그리고 그 선배님들 명단 이렇게 그 무슨 뭐지? 그거 연락처 있는 주소록 보니까는 의사가 대부분인데 되게 뜬금없는 직업 하고 계시는 선배님들도 한두 명씩 이렇게 가끔 보이시더라고요.
주소로. 음. 기자도 봤어요.
맞아, 맞아. 기자도 있고.
이제 뭐 보통 한 2.0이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전과목 다 F를 피해야 되니까 그 F를 받지 않는 선에서 최저한의 학점을 채운다는 의미에서 선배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한테 2.0 정도 받아 <laughs> 놓으라고 적어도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laughs> 네, 2.0이 기준이 맞고요.
아, F를
2년 동안 73학점을 수료를 해야 돼요. 네.
아, 맞아. 그거 말고도 이제 다른 뭐 토익 점수도 있고 봉사활동 시간도 있고 자기 개발 활동도 있고 예과 수료 조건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봉사 시간. 음, 네.
저희 과는 지금 88명인데 32명이 여자예요. 그래서 한 5대 3? 그냥 50명, 30명?
맞아. 5대3.
5대 3? 그 정도고 그냥 의대 자체가 뭔가 원래 약간 좀 남초 동아리긴 해요.
의대가 남초라고?
아, 동아리가 아니라 <laughs> 약간 남초과지? 응.
어, 제가 그 얼마 전까지 라이프라는 의학 드라마를 봤는데 그거는 약간 좀 저도 보면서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저거 너무 좀 심하지 않나. 그러니까 이게 하나하나는 다 사실인데 너무 종합 선물 세트 마냥 다 모아놔가지고 사건 사고들을 그래서 약간 보기 거북한 약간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뭐 그런 거 말고 이제 뭐 요새 또 하고 있는 흉부외과라든가 뭐 옛날에 했던 메디컬 드라마들 다 보면은 약간 좀 저 같은 경우는 설레는 게 좀 있었어요. 그냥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나중에 나도 저런 그 뭐 뭐라 해야 되지? 뭐 이렇게 사람을 치료하는 거라든가
응급조치나 아니면 수술, 시술.
네. 그런 걸 보다 보면은 이제 설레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전 이제 의학 드라마를 많이 보진 않았는데 이제 유튜브에서 의학 드라마 이제 의사 선생님 분들이 그 의학 드라마 리뷰하는 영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이 부분은 실제는 이렇지 않고 아, 이 부분은 잘 재현해 놓았다 이런 식의 리뷰를 했었는데 실제로 이제 본과에서 수업을 하시는 교수님 분들도 이제 그 의학 드라마 영상을 따가지고 와서 이 부분에 어디가 잘못되었는지 이렇게 설명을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그 저희 예과 과정에서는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지금 배우고 있는 단계가 아니라서 사실 제가 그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많이 잘못되었다 이런 생각을 하기에는 아직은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아요.